한 번 더 하는 걸로.
음.
그러면 그쪽이 조금 더 연습이 되는데 절대로 무리하게는 안 하는 걸로. 나머지 세 번은 안 할게요.
네.
이거를 같이 하실 거예요. 같이 하는데 이제 내 몸을 좀 상태를 느꼈어요.
네. 네.
그러면 어르신 몸의 상태도 느낄 수 있고요. 그 부분을 조금 더 보완하거나 수정하는 건 여러분들 몫이세요. 자, 한 번 더 해볼 건데요. 처음에 음악 노래를 알아요. 강사님들이 노래를 알기 때문에 무릎을 딱 쳐주셔야 돼요. 무릎 소리가 들려야 해요. 가볼게요. 준비. 무릎! 무려! 셋, 넷, 그렇지. 둘, 셋, 왼쪽. 하나, 둘, 후령해주세요. 앞으로. 하나, 둘, 셋, 왼쪽. 하나, 둘, 셋, 무릎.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